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대한노인회 청양군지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노인회 사업 결과 및 결산보고와 2024년 계획을 논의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청양군 사회복지협의회 정기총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해 사업실적 보고와 함께 올해 사업계획 및 예산보고 등이 진행됐습니다. 농촌지도자 청양군연합회 회장 이취임식이 진행됐습니다. 제24대 이창영 회장을 비롯해 새로운 임원진들이 구성돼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올해 1분기 청양군 명예감사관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감사계획 보고와 지난해 건의사항에 대한 처리 결과를 공유했습니다. 대한노인회 청양군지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청양군은 충남에서도 고령화율이 높은 만큼 노인회의 역할이 큰데요. 청양군도 노인복지 향상을 위한 시책들을 약속했습니다. 청양군의 고령화율은 39%, 군민 10명 중 4명이 어르신인 셈입니다. 점점 늘어나는 노인의 권익 신장과 복지 증진을 위한 중심에는 대한노인회 청양군지회가 있습니다. 대한노인회 청양군지회는 1975년 창립된 이후 50년 가까이 노인교실과 노인 취업활동 지원, 건강 증진을 위한 생활체육 촉진 등 다양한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청양군지회는 최근 올해 정기총회를 갖고 지난해 사업 결과 보고와 올해 계획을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이 노후에 이제 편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기 하기 위해서 우리 노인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경로당 운영을 내실 있게 추진하고 또 노인 건강 아카데미를 운영해 가지고 노인 건강에 대해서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올해를 행복백세 고령 친화도시 조성회로 선언한 청양군. 군정의 여러 분야 가운데 특히 올해는 노인복지 분야를 확실히 챙기겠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기총회에 참석한 김돈곤 군수는 교월리 고령자 복지주택 준공과 보건의료원 기능 확대, 노인 일자리 사업 예산 증액 등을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아무리 제가 노인정책을 잘 만들고 다듬고 한다 하더라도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함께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은 군수가 의회가 하는 행정이 아니다. 군민과 함께하는 행정이다. 그러려면 함께 참여해야 돼요.
노인 정책을 수립할 때부터 같이 고민해 주시고 원해봤다고 참여해 주시고 같이 함께 해 주실 때 저는 우리 청양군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노인 정책을 잘하는 그런 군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한편 청양군은 지난 1월 충남에서 5번째로 세계보건기구의 국제고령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청양군 사회복지협의회 정기총회가 최근 청양복지타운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청양군 사회복지협의회 회원과 산하기관 관계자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또 개회식을 시작으로 2023년 사업실적과 결산보고, 올해 사업계획 및 예산보고, 그리고 일부 정관 개정안 심의 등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농촌지도자 청양군연합회 회장 이취임식이 최근 청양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농촌지도자회는 제22대 23대 신병철 회장이 이임하고 제24대는 이창영 회장을 비롯해 한상일, 박영숙, 이종창 부회장 등이 새로운 임원진으로 구성됐습니다. 농촌지도자 청양군연합회는 11개 회 540명으로 구성됐으며 친환경 농업과 농특산물 판로 확보, 농업인 육성 등을 주요 사업으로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2024년 1분기 명예감사관 간담회가 청양군청 상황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김돈곤 청양군수와 기획감사실장, 청양군 명예감사관 10명이 참석했으며 참석자들은 올해 감사계획 보고와 지난해 하반기 건의사항에 대한 처리 결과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지난해 7월 위촉된 청양군 명예감사관 임기는 내년 6월 30일까지로 활동기간은 2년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